자, 그래서 연간 문제로 마플 사백구십칠 번을 풀어볼게요. 사백구십칠 번. 자, 실수 전체의 집합 R에서 R로의 함수 F가, 자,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는 음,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네요. 자, 이에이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b 플러스 일. 자, 그리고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 자, x가 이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삼비. 자, x가 이보다 작다 라고 일단 정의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주의할 거는 문제에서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대응이 되도록 하는 정수 b의 최소값이래요. 정수 b. 그냥 b가 아니고 정수 b다라고 해서 범위를 좁혀줬다는 거는 이 조건 써먹으라는 얘기거든요. 그럼 일단은 먼저 한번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x가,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의 얘의 함수값과 x가 이보다 작은 범위 내에서의 얘에서의, 어, 함수값, 나중에는 극한값이다라고 볼 건데 함수값과 좌극한 뭐 이런 것들이 같다라고 하는 연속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는 얘기. 일단은 함수값이 같아야 돼. 이보다는 아주 작은 값인데 이의 근방으로 왔을 때 거의 이의 함수값과 같아져야지 이어질 거 아니에요. 나중에 연속 개념이다라는 걸 배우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위에 있는 식에다 이 넣고 여기도 이 넣고 아래에 있는 식에도 이를 넣어요. 그래서 둘 다 넣은 다음에 이 두 값이 같더라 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찾아주면 일단 먼저 계산해 봅시다. 자, 이를 넣었더니 이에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이고요. 아래식에다가 이를 넣었더니 얘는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사 곱하기 이 더하기 삼비가 됐어요. 자, 그래서 얘를 계산을 해보면 사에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삼 아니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이니까 여기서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우변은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이, 팔 플러스 삼비가 되니까 여기서는 사에이 남겨놓고 나머지 다 넘길게요. 얘네들 다 넘겨주면 사비 플러스 사에 마이너스 일 넘어와서 플러스 오다라고 볼 수 있고 a 값은 b 플러스 사분의 오다라고 일단 찾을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런 형태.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식이 x가 이보다 큰 범위에서는 이렇게 일 차식 형태예요. 자, x만 변수고 나머지는 다 계수 아니면 상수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얘는 증가함수이거나 또는 감소함수가 될 텐데 자, 밑에 있는 x가 이보다 작은 범위에서 봤을 때는 얘는 이차 함수예요. 이차 함수의 특징인데 지금 책 이차 함수의 특징은 위로 볼록 또는 아래로 볼록. 그러면 축을 기준으로 해서 증가함수가 될 수도 있고 감소함수도 될 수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자, 얘를 일단 표준형으로 한번 고쳐보세요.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 반의 제곱 더하고 빼고 그 다음에 삼 비 해줬어요. 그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여기까지. 그리고 사가 마이너스 사가 나가서 마이너스 달고 나가니까 삼 비 플러스 사가 됐어요. 자, 그럼 이제 얘는 위로 볼록인데 축이 x는 이예요. 그리고 우리가 보고 있는 범위는 x가 이보다 작은 이쪽 범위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다시 자, x가 이보다 작은 범위니까 얘는 증가함수라는 얘기거든요. 증가함수. 증가함수면 마찬가지로 x가 이보다 큰 범위에서도 증가함수가 돼야 되니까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크다라고 범위를 찾아줘야 된다는 거. 그러면 여기서 a 값이 이분의 일보다 크다라고 나오니까 아까 우리가 찾았던 b 플러스 사분의 오를 a에 관한 힌트가 없잖아. 그러면 이제 정수 b다라는 조건을 줬으니까 얘를 여기다가 넣어요. 그럼 여기는 b 플러스 사분의 오가 이분의 일보다 크다라고 나오니까 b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오보다 크다라고 되고, 그럼 결국 b 값이 마이너스 사분의 삼보다 큽니다. 근데 여기서 정, 정수 조건이기 때문에 자, 이 부등호를 만족하는 정수값 b는 뭘까요? 그쵸. 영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삼 번이 됩니다.